인천글로벌캠퍼스 용역 노동자들이 정규직 전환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들은 사측인 인천글로벌 운영재단과 협의를 통해 정규직 전환을 결정했지만 재단 측이 이를 이행하지 않고 있다고 반발했습니다. 원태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천 글로벌 캠퍼스에서 근무하는 용역업체 노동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들은 사전에 합의된 자신들의 정규직 전환을 촉구했습니다. 앞서 인천 글로벌 캠퍼스와 용역업체 노동자들은 정규직 전환에 합의하고 올해 1월부터 직접 고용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재단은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또한 현재 운영재단 측에서는 노사전 합의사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규직 전환 관련하여 재논의를 하려고 하고 또한 노조의 대표성까지 운운하고 있습니다.
인천시의회가 이들의 정규직 전환을 한 달여 앞둔 시점에서 재단 운영을 지적하며 재검토를 지시한 겁니다. 게다가 재단이 신규 용역업체를 찾고 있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이들의 불안감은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전자입찰 계획을 하고 있는 글로벌 캠퍼스 운영재단은 이를 지속적으로 강행해서 기합의된 사항에 대한 무기한 연기 또는 이를 무산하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 되묻고 싶습니다.
인천 글로벌 캠퍼스 용역업체 노동자들은 인천시장과의 면담을 요청했습니다. 박남춘 인천시장이 글로벌 캠퍼스 운영재단의 결정권을 가진 이사장이니 직접 나서서 책임을 다하란 주장입니다. 인천 글로벌 캠퍼스는 정규직 전환에 대해선 적극적인 의지를 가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신규 용역업체 문제는 고용 승계가 보장이 되고 절차상 새로운 용역업체가 필요할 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NIB뉴스 원태규입니다.